Apart.
Apart.
떨어져. 이거 먹고 떨어져. 이럴 때 떨어져. 외우세요. 자, 그 다음 poetry.
Poetry.
자, poem하고 같은 말입니다. Poem. 시라는 뜻입니다. 좀 시, poetry는 좀 이렇게 넓은 개념의 시, 시 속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거기에 다 합친 거는 poetry고, poem은 시드덩, 이거는 시 거의 똑같다고 봐, 그냥.
네.
Poetry, poem, 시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이걸 외워야 돼. Poet!
포이.
시인입니다, 시인. 단장에 적어주세요.
야, 뭐 시험지가 제일
아, 이거 있는 거 아니야? 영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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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never 없어요.
네, 그런 생각 하지 말아주세요.
없어요.
<laughs> 야, 우리 저거, 이거 클래스 카드는 어떻게 쓸 거냐면, 그, 잘 쓸 거야.
네. 네?
어, 어.
네?
<laughs> 테스트도 학원에서 보고.
네?
선생님.
집에서 핸드폰으로 이렇게,
저 글씨가 포이네요. 네?
Poet.
P O E T.
어.
포이. P O E T.
어. 자, 들어가겠습니다. Balance.
아,
발레.
Balance.
발레.
아, 그냥
균형이라는 뜻입니다. 균형이나 조화. 조화를 이룬다 할 때.
밸런스, 밸런스.
그렇지. Balance.
아, 제가 먼저 말하자.
어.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너네 차트, 차트 들어봤어?
네.
네, 인기 차트.
어, 그렇지. Chart.
차.
Chart.
차
차.
도표나 차트를 의미합니다.
변형, 변, 변형이에요. 병원.
hospital.
그, 그, 진료 차트.
다 했어? 어. 그렇지. 진료 차트. 그거 갖고 와, 갖고 와. 공부 잘하는 이 왔다.
와.
와, 와. 공부 잘하는 이.
팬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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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팬이래.
아,
팬이래, 봐봐. 이 언니 만나면 하- 학원, 학교에서 만나면 인사하고.
중삼이세요?
어?
몇, 몇 반?
중삼이세요?
몇 학년인지 확인해봐.
중, 아,
이 학년. 이 학년. 어?
그냥 명국영 알아요?
네,
우와!
어, 아.
우와! 이거 안 보고 다 한 거야? 어?
네.
와.
대박.
정말 대박.
대박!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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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앞부분은 다.
어.
그, 그,
야, 뭐야? 야, 엄청 많아.
이거 뭐지? 뭐라고?
쌓여있어, 그냥. 꽉 차있어. 우리, 우리 단작 보는 거, 이거, 보카 보는 것보다 더 많아.
뭐가?
뭐?
그러면 좀 이따가 과외 끝나고 그냥
이거.
그러겠지.
또 올게요.
왜?
생각이 안 나는데?
야, 우리도 일 년 뒤면 저렇게 돼.
오늘 보강?
야, 열 개씩만 들려도 우리가 적응할 수 있어.
오늘, 오늘 쌤이 나오라고 하는 거 아니었어요? 저희 목요일에 빠져가지고 교수랑 내일 아닐까?
이게 뭐야? 이렇게 많아?
아, 오늘이구나.
목요일?
네, 목요일에 쌤이 고등학교
몇 시에 오라는데?
쌤이 은, 뭐지? 은채랑 저는 과, 뭐 수학 때문에 시간이 좀 늦춰져가지고 그냥 끝나는 대로 쌤이 오라 했는데.
오늘?
네.
<coughs> 잠깐만. <coughs> 해야지 뭐. 자, damp.
화이팅! 땡!
축축한, 습기찬. 같은 말은 wet.
왜?
Wet.
자, 왜?
앉아.
그렇지.
웨트, 자,
Damp, wet, damp, wet.
이, 아, 아, 지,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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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트도
자, 따라하세요. Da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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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t, damp.
네.
축축한이에요.
네.
웨트 축축한이거든요.
자, publish.
저 따로 써버렸어.
Publish.
Publish.
자, 다시 publish.
Publish.
자, 일 번 발행하다.
다양하다.
지폐를 발행하다 이럴 때. 이 번 출판하다. 책을 출판하다.
어, 프린트 그건데.
인쇄하다. 출판하다 같은 말이에요. 자, 그 다음 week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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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일이라는 뜻입니다.
Weekday.
자, 그러면 이걸 weekend 하면은 뭐가 될까요?
주말.
자, 주말. 아, 선생님 주말 아직도 못 쉬네.
왜요? 너무 슬프다.
또 시, 시, 이제 고등부 시험이 다 끝났는데 이제 중등부.
저희요?
어.
아, 중등부 다음 주구나.
아, 화이팅!
중이, 중삼.
아.
오월 일일 이일에.
너, 너, 너도 나와, 학원에.
에, 에,
주, 저기 누나랑 언니랑 같이 나와.
네, 그럼 이 학기 되면 우리도
싫어요.
왜?
시험 기간 생겨서.
언니랑 같이 받기 싫어요.
같이 나와서 놀아.
야, 우리 이 학기 되면 해야 돼, 우리도. 야, 근데 야, 우리 학교만 이상하대. 원래 다른 학교는 이 학년부터 시작하는데 우리만 이 학기부터
그럼 저희도 이 학기 되면 와서 해야 돼요?
아니, 올해부터, 올해부터 바뀌었어.
시작이래.
어.
아니야. 올해부터 바뀌었어.
어, 올해부터 바뀌었어.
왜냐면 이 학년 때 시험을 너무 못 본다 그래서 이 학기 때 보는 거라는 그런데.
야, 다른 학교 안 하는데? 응. 아니, 안 보는, 어, 안 보는 학교도 있는데 거의 다 보는 것 같아.
선생이던데?
자, 그 다음.
이 학년 때 시험을 너무 못 보나 보지.
자, celebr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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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하다는 뜻입니다.
어지러워.
거기에 tion이 붙이면 celebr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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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라는 뜻입니다. 명사입니다. 명사. 명사. 우리 명사를 만들어주는 접미사가 있어요. 끝에, 끝에 tion이나 sion, anc, enc, mes, ity 이런 게 붙으면 명사를 만들어줘요.
명사형 아, 다 아는데.
자, recogni, recognition.
명사적 명사자.
자, 이렇게 보면은 너네가 모르는 단어죠. Recognition.
네.
근데 동사야, 명사야?
명사요.
명사.
그렇지. 이런 걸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선생님, 접미사요?
근데 애초에 recognition이 뭔지 모르는데.
어?
접미사.
그러니까 아직 어, 접미사 끝쪽에 온다는 얘기. 꼬리미자. 끝쪽에 이렇게 오는 거야.
저 원래 뜻이 뭐예요?
몰라도 돼.
네.
아니, 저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아, 몰라도 되잖아. 가만히 있어.
네?
명사형 접미사.
어, 봐봐. 패션. 이거 명, 품사가 뭘까? Passion.
뭐예요?
명사요.
명사. 그 다음
형용사다. 오케이, 오케이.
뭐가요? 명사요.
다음 거 내가 미리 예측한 거야.
dependence.
팬더.
Dependent.
이건 품사가 뭘까?
이것도 명사 아니에요?
어, 명사가 되는 거야.
명사는
아이, 까비 형용사 나올 줄 알았는데.
자, tolerance.
또 tolerance.
명사.
지금 그것도 다, 다 적어야 돼요?
저 아, 에이엔
아니, 안 써도 돼. 야, 이거 뭘까? 뜻이.
Happiness.
해피네이션.
이거 뜻이 뭘까?
행복.
행복.
그렇지. 그렇게 응용력이 생기는 거야. 이게 명사를 만들어주는 거야. 그렇지. 어. 아, 들어. 자, 됐죠?
아, 왜 옷을 닦아?
더러워.
아, 들어.
길어 길어.
자, 그 다음. 아, 이거 뭐야?
너무
왜 이렇게 열심히 했어, 이 선생님? 자, 왜 이렇게 열심히 했지? 작년에? 자, triangle.
트라이앵글.
진짜 또 저렇게 할 거예요?
Triangle.
Triangle.
트라이앵글.
Triangle.
삼각형입니다.
트라이앵글 그거, 트라이앵글 그거 아니에요?
얘 빨리 다 지워버려요.
그, 삼각형처럼
악기.
어, 그것도 트라이앵글.
생긴
팅팅팅 치는.
어. 이런, 가르쳐주지 마, 이런 거?
에에에에.
하지 마?
괜찮아요.
됐어.
아니요? 아니.
자, tri가 뜻이 뭐냐면 세 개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Tri. 그러면 tri는 세 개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랑이요?
어원이.
세 개? 이게, 이게 세 개?
어, 세 개.
아.
Bi는 두 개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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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그리고 자전거를 뭐라 그래, 그래서?
Bicycle. Bike.
Bicycle.
Bicycle이지?
네.
바퀴가 몇 개야?
두 개.
이게.
두 개죠.
어? 그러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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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발이야.
삼각형은 뭐야? 상, 아니, 세발 자전거는?
사이클.
Tricycle.
Tricycle. 아. 그럼 one은요?
그렇게 되는 거야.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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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발 자전거는요?
네 발, 네 발은 또
Four cycle이에요?
아,
qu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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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ad cycle.
엠 오 엔 오예요?
이게 네 개라는 뜻이야.
어, 한 개. 모노.
Bi가 두 개고, 영어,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렇게만 기억하면 돼. Bi라는 단어가 나오면 두 개라는 뜻이다. Tri가 맨 앞에 나오면 세 개라는 뜻이다. Mono는 뭐야?
한 개.
한 개.
Monocycle.
Monocycle도 있고, 외발 자전거를 monocycle. 그 다음에 니네 놀이기, 놀이기구 탈 때, 타러 갔을 때, 기차.
네.
잘 생각해봐. 너네 탔을 거야.
기차?
어.
기차, 기차.
트레인?
모노레일 들어봤어?
네.
네.
모노레일. 모노레일이라고 들어봤을 거야.
그냥 하나로 그
네.
그치? 기차, 기차길이 몇 개야?
네.
한 개죠. 그지? 그래서 뭐, 하나로 된 레일이야. 그래서 모노레일이야.
음.
저 큐 에이비씨가 네 개예요?
와, 대박.
어? 어, 어.
Q A B C? Q U A D.
이해, 이해됐어?
큐 유 에이 비 씨.
그건 뭐 됩니다.
네. A D까지.
쉽습니다.
그 너네 이렇게, 이거 봐.
D까지요?
아, 근데 C까지
너네 triple이라는, triple이라는 게 있어. Triple.
Q
농구 같은 데서 triple 더블 뭐 이런 것도 있고. Triple은 이게 세 배라는 뜻이 있어.
네. 네.
이게 알겠어? 추, tri가 세 개니까 세 배.
예.
어. 이런 걸 알아놓으면 평생 가. 평, 어, 평생 가는 거야.
Tricycle.
저 Q로 시작하는 거 뜻이 뭐야?
네 개.
서클은 원이에요.
쌤 위로.
Square는
그게
정사각형.
세 배 정도요.
어. 그 다음, 요것도 가르쳐 줄게. Rectangle. 이거, 어, 직사각형.
Rectangle 직사각형.
어?
더워요?
다, R은 필수하지.
Tricycle 저거요?
선생님 맨 위에 적혀 있는 게 뭐예요?
Tricycle 저거?
요거, 요거,
아, 그 옆에, 그 옆에. 그 위에 거요.
오른
그 위에 아니, 아, 위에 거, 위에 거.
이거, 이건 안 적어도 돼요.
그 위에 거요.
세배.
세 배, 세 배.
그 옆에 저거요?
거. 그거, 그거.
세 배.
저거요?
아, 세 배예요?
아, tri가 나왔으니까 세 개니까 세 배야. 이거, 이거 해놓으면 영어 평생 가는 거야.
저 안 해도 된다고?
Tricycle, bicycle도 써요.
써놓으면 나중에 혼자 공부할 때 도움이 되잖아. 땡땡땡땡. 왜 이렇게 졸리지?
기부하는, 기부하는 사람 같다고요.
어?
그 자전, 자전, 자전함이 아닌데?
뭐예요?
그 빨간 색깔 냄비통에다가
자명종.
그 너무 오래된,
어.
돈 넣는 거.
너무 옛날 아니야?
왜 이런 거 어,
야, 오늘 뭐야?
서울 가면 진짜 많아.
짝각형.
어, 사람 많아.
저 오별도 적어야 돼?
평택에도 있어.
미안해, 서울 안 가봐서 그래.
평택역에도 있어.
음?
직사각형이랑 선생님.
평택역에 있어. 있어.
나 평택 갔다가 그 지가 시각이랑 청각장애인이라고 돈 달라고 하는 사람.
아.
신세라네, 신세.
그 사람은 이제 부르면 약간 대답할 것 같아.
아. 정말.
저기요.
불러봅니다.
그럼 쫓아와, 쫓아와.
저희 현사 쪽 바라보는 거예요?
아, 그니까 우리 쫓아올까 말 안 걸었구나.
불러봅니다.
몇 번이 없어?
응, 괜찮아요.
불러봅니다. 자, 그 다음. 자, electricity.
Electric
Electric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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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ectricity,
전기입니다.
어? 명사 형용사.
아이티와이 붙었죠?
뭐?
정의어. 그렇지. 잘했어. 그 다음, fear.
Fear.
fear,
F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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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포, 두려움이라는 뜻입니다. 동사도 있어요. 두려워하다.
네.
그러면 거기에 에프유엘이 붙으면 뭘 만들어준다?
형용사.
그렇지. full이 형용사를 만들어줘요. 그러면 full이 뜻이 뭐지?
가득 차.
공부로 가득
어, 그러면 fearful 하면 무슨 뜻이 돼요? fearful 이렇게 되면.
공부로 가득
그렇지. 공포, 공포로 가득 찬. 저, 좋아. 오늘 스타, 저기, 컨디션 좋아.
네.
짝짝.
어, 그러면 다현이는 요거를 full이 붙으면 형용사는 접미사 이렇게 써놓으세요. 뜻은 가, 가득 찬.
저걸 적으면.
불 가득한.
빼빼.
풀.
조마, 이거 전자칠판을 바꿀 거니까 그때는 화질이 장난 아닐 거야.
언제 바꿔요?
예, 지금 막 깜빡깜빡거려요. 지금 저 딱 저 라인 딱 그어져 있는 데가 깜빡깜빡거려요.
맞아요.
어, 좀만 기다려. 이제 전, 전자칠판 아주 그냥 삼성 전자칠판 엄청 비싼 거.
이거 너무 약간 깎여가지고 글씨가 약간.
엄청 비싼 거.
얼마예요?
눈이 나빠진 느낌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야. 되게 커.
빼약해요.
음?
팔십육 인치.
얘 유지풀이랑 잘 써야 돼.
팔십육 인치요? 저희, 저희 티비에 칠십 몇 인치.
그거보다 더 커.
그죠?
가득 차요.
그거 더 커요?
어.
우리, 우리 그 벽 하나 이렇게 뒤집을 정도인데?
아.
어, 여기 다, 여기, 아니야, 요, 요 정도.
그거, 저 여기 다 덮는 거 아니에요?
저, 저쪽으로 좀 빼고, 이쪽, 여기까지. 엄청나지?
안 보이는데요?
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좀 너무 커서 안 보여요.
아, 그거 익숙해지면 돼. 다 익숙해. 우리 인간은 익숙해지면 돼.
인간은
인간의 인간은 적응이
적응의 동물이니까
근데 고등부, 고등부는, 고등부는 쓰는 게 많아.
빼세요.
싫어.
자, 고등부는 쓰, 쓰, 쓰는 게 많아서 필요해.
아니 옆에 내가
그리고 저기, 다, 며칠, 내일 정도 되면 자리가 또 이상한 자리가 하나 생길 거야.
또 들어와요?
어?
사람 또 들어와요?
사람 또 들어와요?
이상한, 그게 아니라, 왜 들어, 들어오면 안 좋아?
이거 많아요.
남자는 괜찮은데.
해봐요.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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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만약에 공부하다 졸리잖아.
남자는 좀 그런데.
네.
그러면은 발로 뚝 누르면 책상에 올라갔어.
그게 생긴다고요?
어, 그,
아니, 그러면 그 잠자는 데 거기 올- 딱 세울 거예요?
본인이 알아서 이제 졸리면 딱 누르면은, 고등부는, 고등학교 애들은 졸리면 저 뒤로 나가서 지가 본인이 알아서 나가서 공부하거든?
무슨 말이에요?
본인이 졸리면?
아니,
그러면 이거 딱 단추 누르면 이게 쑥 올라와.
어 그거 그거 그, 그, 높나 높낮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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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낮이
그래서, 어, 그리고 다시 안 졸리면 이제 앉아서 내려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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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높낮이 책상.
자, 그 다음. 오늘 수업 뭐야? 뭐 하지도 않았어. 자, 들어간다. Recent.
Listen.
Listen,
최근에. Injury.
injury.
Injury. 한번 왜
부상. 아,
부상? 아, 잘 듣고 있어요.
어.
Injury 부상.
너, 너 왜 왔, 지금 왔어?
어, 어, 맞아. Injury, injure.
Injure.
부상. 자, 그 다음에 sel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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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select라는 아이스크림 알아? Select.
Excellent.
Excellent.
Excellent도 있고 그냥 select.
Selection.
어, selection.
그런 아이스크림 있어요?
어, 이렇게 하나씩 뽑아 먹는 거. 어, select.
초코 딸기.
알지? 그것도 왜 select야? 선택해서 먹으니까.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 돼. 알았지? Select. 선택하다. 이렇게 외우면 되고. 자, 이게 잘 나와요.
아, 그 뭐지?
Choose. 이거 외웠네.
네, choose.
Choo- 따라하세요. Choose, chose, chosen.
Choose, chosen.
Wow. 이거 봐. Selection.
Selection.
TIO 나왔네. 그럼 뭐야?
명사.
선택.
선택.
어, 영어 단어는 이렇게 외워야 돼요.
와.
이렇게 외워. 야, 근데 너네가 이해 괜찮은 것 같아서 박수 치는 거야?
네.
어, 진짜야?
아니, 리액션.
나 놀리는 거 아니야?
와, 대.
아, 리액션.
와, 대박. 와, 대박, 대박, 와.
와. 야, 안 해.
알았어. 알았어. 어, 숙제 좀, 어, 너, 누가 안 하는 애 있어?
아니야.
다 했어요.
숙제, 숙제를, 숙제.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아, 아, 이제 그러게.
숙제를 적게, 적게 내주려고 그랬더니 안 되네. 자, haircut. Haircut.
Haircut.
이발. 아, 선생님 이거 머리 자른 게 haircut. I got a, 머리 자르다를, I 머리 자르다를 I got a
자른 거예요? 머리를 넘긴 게 아니야.
haircut. 이렇게 하는 거예요. I got a haircut.
머리가 어떻게
넘기고 자른 거예요?
와, 그거
넘기고 왁스 바르고.
잘생겼지? 저기 평, 평택으로 나, 평택 가서 했어, 평택. 안중에, 안중에 이렇게 자르는 데가 없어.
왁스는 선생님 직접 하셨어.
왁스도 거기서 해줄걸?
어, 이건 내가 직접 했지. 오,
왁스를.
야, 맨날 맨날 왁스 목욕하는데 맨날 왁스 그거 한참
맨날 그니까.
자, 그 다음에 net.
맨날
네.
Net.
네.
그물, 그물망. 테니스 경기장의 네트도 의미합니다.
쌤은 진짜 근데 올린 게 나아. 예전에 덮은 거 봤는데 진짜.
아, 진짜?
네.
네, 선생님 뭐 이마 감기는 이마 감기 어쩌요?
너 못 봤지?
덮은 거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수학 못 봤지?
뭐요?
머리 내린 거.
그때 한 번 봤잖아.
그냥 영상 보면 있지 않아요?
선생님 그때 깜빡 왁스 다 떨어져가지고 한 번 봤잖아.
어.
언제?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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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어.
적응 안 되더라고요.
자, 그 다음.
왜
일 번, 이.
깐 게 나아.
머리 까라고?
머리 깐 게 나아요.
나 옛날에 이렇게 머리 이렇게 했었는데.
그거 있어요.
선생님은 다 잘 어울리세요.
그래!
그거 있잖아요.
머리도 잘 어울려요.
선생님이 그 사람 모집 아니, 모집이래. 학생 그거 있잖아요. 뭐라 해야 되지?
야, 이거 내년에 못 쓰겠다, 이거.
어떤 거요?
왜요?
이, 이거, 이거, 이거 녹화하는 거.
왜요?
왜요?
잡담이 너, <laughs> 잡담이 너무 많이. 아, 안 돼, 안 돼. 자, 들어갈게. 스- 스크린.
편집하세요.
이게 스크린입니다. 자, 그 다음에 shore.
Shore.
자, 해안, 해변. 그 다음, fit out.
Fill이 요게 뭐냐?
느끼다.
채우다는 뜻이잖아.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너네가 느끼다는 요거고, fill, fill, 이건 fill.
fill out이 채우다요.
어, 그러니까 착, 채, 채우다라는 뜻이 있고, 아웃이 들어가면 뭐뭐를 작성하다.
fill이 채우다요.
뭔가를 작성할 때도 이것도 채우는 거죠.
네.
어떤 문서를 뭐 작성하는 거, 채우는 거죠. 그것도. 그래서 fill out 하면은 아웃이 붙으면 작성하다가 돼요. You need to fill out. 너는 작성할 필요가 있다. 이 양식을.
뭐, 그 다음.
자, 그 다음 more than.
More than.
뭘
이 than이 무슨 뜻이야?
어, 보다.
보다 더
뭐뭐보다 더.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외우세요. 공부 잘해. 반대말.
그,
뭐뭐보다 덜.
less than.
리스, 리스?
이렇게 난 공부 덜 해야겠어.
more의 반대가 뭐야?
이거 시험 나올 거야.
리즈.
less. 이게 더고 이게 덜이고.
뭐보다 적게.
그렇지. 끝!
나이스!
와.